네, 봉고3 윙바디 차량이시고요. 비가 많이 오는데 휠을 교체하시러 방문 주셨습니다. 봉고3 출고하신 지 얼마 안 되신 신형 차량이시고요. 차 출고하시자마자 바로 이렇게 휠 교체로 방문을 주셨습니다. 네, 오늘 장착해 드릴 제품은 아사 브랜드입니다. ASA 브랜드. 최근에 가장 많은 인기와 관심을 갖고 있는 1톤 화물 차량 휠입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말씀드렸다시피 아사 브랜드, ASA 브랜드의 휠은 국산 제품입니다. Made in Korea 국산 제품이고요. 그래서인지 혹은 디자인이 이뻐서인지 생각보다 많은 1톤 화물차 차주분들께서 제품에 대해서 문의를 주시고 계십니다. 이전 영상에서 말씀드렸듯이 윙바디 같은 경우에는 옵셋 119짜리로 후륜 쪽 휠을 장착하시면 적재함 라인에 휠과 타이어가 딱 맞게 세팅이 됩니다. 그래서 오늘 방문 주신 봉고3 윙바디 고객님께서도 후륜 휠 옵셋 119짜리로 마이너스 119짜리로 예약을 해주시고 방문을 주셨습니다. 휠만 바꾸는 작업이라 기존에 쓰시는 타이어만 탈거를 하고요. 새로 장착될 아사 휠에다가 다시 그대로 입혀드릴 겁니다. 기존에 쓰시던 타이어를 아사 휠에 세팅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네, 봉고3 윙바디 차량 아사 휠 교체 작업이 완료돼서 이제 출고 중에 있습니다. 차주분께서도 꽤나 오랜 시간 기다리셨습니다. 비가 정말 많이 오고 있습니다. 차주분이 개인적으로 조금 사정이 생기셔가지고 휠 타이어 주문을 해 놓으신 상태에서 조금 오랫동안 기다리셨다가 방문을 주신 겁니다. 네, 봉고3 윙바디 차량의 ASA 휠, 아사 휠, 앞바퀴 15인치, 뒷바퀴 13인치 교체 작업이 완료가 됐고요. 봉고3 같은 경우는 그래도 아직까지 재고는 가능하신 것 같아요. 아사 공장에. 근데 이제 포터 휠 같은 경우는 현재 앞바퀴 쪽 휠이 공장에서 생산 중이라 지금 예약만 받고 있는 상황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봉고3 윙바디 차량 아사휘 휠 교체 작업 다 마무리가 됐고요. 차주분께서도 옆에서 지켜보시면서 상당히 마음에 들어 하십니다.